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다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은 저번 주와 똑같은 본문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입니다. 네, 우리 한 목소리로 두 번 읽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다시요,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앉으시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얼마나 신령한 복인지를 깨닫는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지난주에 성경 통독 시험을 봤는데요. 어, 외우는 게 마흔아홉 가지 그 구절이었었거든요. 근데 그거 너무나 잘 외워져서 너무 신기했어요. <laughs> 네, 이제 기도해 주신 대로 잘 통과했습니다. 근데 앞으로 더 남아있습니다. 어려운 시험들이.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음, 이 통독 시험을 준비하면서 신약 부분에서 눈에 띄는 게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이 말씀인데요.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이 문장이었습니다. 네, 신약 성경을 대표하는 그 문구라는 생각이 듭니다. 모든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한 것이고 그리스도 안에서만 허락된 것이라는 그 사실입니다. 이 신약 성경에서 어, 정말 흔들릴 수 없는 하나의 에센스만 뽑아내라 그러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라는 말이라는 것을 제가 다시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살고 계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음, 저희 일산 동지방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번씩 그 목회자 회의가 열립니다. 어, 회의도 하고 일부는 이제 말씀 예배를 드려지는데요. 그 드려지는 순서를 보면은 그 교회 장소 있지 않습니까? 그 장소를 허락한 그 교회의 목회자, 사역자가 설교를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사실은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부담이 많았어요. 어떻게 내가 저 전문가들 앞에서, 그죠? 설교를 할 수 있을까? 그랬는데 이번에 그 영성 수련회를 갔는데 한 강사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들 앞에서 기도하는 거는 너무 쉽대요. 아니, 기도하는 게 아니라 설교하는 건 너무 쉽대요.
무슨 말인가 들어봤더니요, 목사님들 앞에서 설교하는 건 너무 쉬운데 그 이유가 목사님들은 설교를 듣지 않는데요. <laughs> 설교를 안 듣는데 그냥 자기들 세계에 갇혀있다. 그러니까 걱정할 거 없다. 목사들 앞에서 설교하는 게 제일 쉽다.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감사했습니다. 근데 또 한 가지는 한국 교인들이 옛날하고 다르게 그 말씀대로, 주어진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이 모습들도 현저하게 적어졌다. 이것도 사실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바라기는 우리가 말씀에 쓰여진 대로 살아내는 참 제자로서 몇 분 안 되지만 그렇기에 더욱 우리가 힘쓰고 애써서 말씀대로 살아내기를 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네, 정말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어, 제가 기도했듯이 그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그 전쟁, 갑자기 하마스가 그 무슨 돔이라 그러죠? 그걸 뚫고서 폭격을 퍼부었는데 그게 성공을 했어요, 일단. 어, 이제 그게 이제 세계적인 화두가 됐죠. 하마스를 찾아보니까요, 그 위로 가보니까 하만이라고 아시죠? 하만. 에스더서에 나오는 하만. 그 족속이 하마스더라고요. 그래서 하만의 영이 거기를 붙잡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하만의 영을 거슬러 올라가니까요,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했던 아말렉 족속이더라고요. 그때 우리는 좀 의문이었지 않습니까? 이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아말렉 족속은 남기지, 씨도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고 하라고 하셨는데, 예, 사울이 그 아말렉 족속하고 싸웠을 때 아각왕들을 살려줬어요. 물론 나중에 죽이긴 했지만, 어, 그리고 거기에서 나와지는 그 동물들을 사울이 임의로 취하고 싶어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죠. 네, 그게 아말렉 족속이더라고요. 이게 하만과 하마스와 아말렉이 다 연결되어 있는 그러한 상황이더라고요. 그러니 계속해서 이스라엘과 각진 그러한 싸움을 할 수밖에 없다. 네, 그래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따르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다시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정말 찬송하기를, 찬송이 당연히 나올 것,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예, 여러분들은, 우리 귀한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얼마만큼 찬송하시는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해야지 살죠. 그런데 마틴 로이드 존스라는 이 양반은 기도를 할 때에도 어떤 절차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별거 아닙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첫 번째 절차가 뭐냐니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기 위해서는 먼저 찬송을 해야 된다. 이게 하나님 앞에 들어갈 수 있는 첫 번째 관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흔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제 유교적인 어떤 개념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들을 잘 깍듯하게 존귀하게 대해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요. 어, 우리가 설날 때 보면 어르신들한테 절을 하잖아요. 세배. 근데 세배를 하면서 이게 꼭 뒤바뀌어져 있는 상황을 보게 되거든요. 그게 무슨 얘기냐니까 보통 우리가 세배를 할 때는 묵묵하게 세배를 해야 돼요. 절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내려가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하면서 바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사실은 이거는 유교에 따르면은 잘못된 거예요. 세배를 받는, 받으신 분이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고 이렇게 덕담을 나눠야지 그때야 바로 세배하는 사람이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거꾸로 돼 있죠. 보통 보면은. 이제 기도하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먼저 찬송을 올려드린 다음에 기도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했거든요. 기도하기 전에 찬송으로 내 마음을 풀어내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이 기-, 찬송이 막 울려 퍼지고 성령님이 타치하시는 게 느껴질 때 그때 기도를 하게 되면 기도문이 기가 막히게 잘 열리더라. 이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시기 전에 찬송을 마음껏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정말 존귀하게 여겨드리는 것이거든요. 네, 그렇게 하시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찬송하리로다 이 말씀부터 먼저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이제 바울이 말하고 있는 모든 신령한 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령한 복 한두 개를 너희가 받아라 이게 아니라 사도 바울은 신령한 모든 복을, 모든 신령한 복을 너희들이 누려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든이라고 말하는 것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신령한 복은 누가 누구에게 주는 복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는 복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주신다고요? 예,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믿음 없는 일반 사람들이 아니라 믿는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좀 특별한 복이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다시 말씀드리면 삼위일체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하셨는데 우리를 위해 어떤 복을 숨겨놓고 이것은 너희에게 허락할 수 없어, 이런 복은 없다라는 말입니다. 모든 신령한 복입니다. 일반적인 복이 아니고요. 어디 한계를 정해놓은 복이 아니고요. 신령한 모든 복입니다. 우리 일반적인 복 알고 계시죠? 일반 사람들도 함께 누리는 복, 이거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일단 오늘 태양빛이 너무 좋죠? 태양, 공기, 그죠? 그리고 열심히 일하면 어, 돈을 벌 수 있는 이 사업의 복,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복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신령한 복은 이것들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복입니다. 누구에게만 주십니까? 하늘에 속한 자들에게만 주시는 모든 신령한 복입니다. 그 복은 첫 번째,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경륜에 참여할 수 있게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그 복을 말씀을 이렇게 뒤를 보면은 창세전에 이미 믿는 우리에게 주신 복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미 우리에겐 이 모든 신령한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이것이 믿어지시면 큰 소리로 아멘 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어떤 자인데, 도대체 우리가 어떤 자인데 우리를 위해 이 모든 신령한 복을 허락하셨단 말씀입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들인데? 에베소서는요, 우리가 본래는 진노의 자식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사람들에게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맞죠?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실 때에도 애굽에 대해서 깊은 진노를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칠 절에 보니까요, 주께서 주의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르는 자를 엎으시나이다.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같이 사르니이다. 그리고 출애굽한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니까 그 진노하시고 이스라엘을 다 진멸하시겠다고 진노하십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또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을 보니까요, 아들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진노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얼마든지 수도 없이 찾아낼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을 우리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누구였는지를 정확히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실게요. 시작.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네, 사도 바울도 우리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는 우리도 지옥불에 던져질 상황에 놓여져 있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랬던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신령한 복을 누리는 자녀가 되었으니까, 그쵸? 어찌 찬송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사실 우리가 좀 전에 드렸던 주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이거는 정말 춤추면서 불러야 할 찬양입니다. 벌써 박자도 막, 그죠? 리듬도 춤추면서 부르는 찬양같이 느껴지잖아요. 주날 구원했으니 우리 함께 할게요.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드리리. 아멘. 주내 제사했으니, 주내 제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쁨에 경배드려야 되고 춤추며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신령한 복을 십사 절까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첫 세 가지 복을 주셨다고 십사 절까지 설명하고 있는데요. 일단 그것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사 절에 보시게 되면 창세전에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작정하셨다는, 예, 이것이 신령한 복의 첫 번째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칠 절을 보시게 되면 그것을 위해서 십자가의 피로 속량함을 주셨다고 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신령한 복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인치심을 받았다는 것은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우리 마음에 내재한다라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세 번째 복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이 신령한 복은 잘 들어보세요. 성령을 통하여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는 이 상황을 설명하면서 죄사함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나님의 모든 충만함으로 우리가 계속 전진하는 것을 신령한 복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저에게 탄식하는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언제 들었냐고요? 어제 아내가 너무 심심하다고 울길래 아내를 데리고 <laughs> 저쪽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예, 드라이브하면서 들었습니다. 그 말씀은 이거였습니다. 우리 함께 찾아보시겠습니다. 이사야 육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네, 이사야 말씀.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그 다음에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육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은 우리 한 목소리로 보시겠습니다. 시작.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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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아멘.
네, 이 웃시야 왕이 죽었다 그러는데요. 웃시야 왕이 왕의 초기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들을 많이 했던 왕입니다. 많은 전쟁에서 승리했고 웃시야 왕, 웃시야라는 말의 뜻이 여호와는 나의 힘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여호와는 나의 힘이란 그 뜻대로 여호와를 의뢰하고 탁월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나라가 부강해지고 평안해지자 교만해져서요, 제사장의 분향을 대신하려고 했던 사람이 이 웃시야입니다. 네. 그 분향을 하려고 그랬는데 어, 제사장 어, 이름은 기억이 나질 않는데요. 팔십 명을 동원해서 이 웃시야 왕이 이 분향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목숨을 무릅쓰고 막은 겁니다. 그랬더니 웃시야가 막 화를 냅니다. 네. 그 화를 내는 와중에 하나님께서 치셔가지고 이 이마에 한센병이 이제 발병을 하게 돼서 궁궐에서 쫓겨나서 별궁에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죽었는데 이스라엘 왕족의 묘실에 묻힌 게 아니라 거기서도 묘실 옆에 묻혔다고 나옵니다. 네. 여호와는 나의 힘이, 이것대로 의지하고 살던 사람이 스가랴라는 탁월한 스승이 죽자 이 자리에까지 자기가 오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군사적인 어떤 그 힘도 있어야 되겠고 신정 정치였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자기가 대신하고자 했던 것이었죠. 여기 이렇게 이 사람 생각을 하면서 떠오르는 인물 한 명이 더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울이 아말렉을 쳐서 승리했는데 거기서 어, 자기가 하나님 앞에, 그죠? 전쟁하기 전에 어, 그 사무엘 선지자가 오질 않으니까, 늦게 오니까 자기가 분향을 하려다고 하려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이 교만과 악독함이 어, 하나님 앞에 패하는 길이라는 것을 네, 어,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 그렇게 나타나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지는 앞잡이입니다. 네, 예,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사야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합니다. 성전에 나타나신 하나님은 하나님은 정말 너무나 너무나 크셔가지고요. 하나님의 그 옷자락 한, 한 자락도요, 이 성전에 담기지를 않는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크신 하나님을 스랍들이 찬양합니다. 스랍이 뭘까요? 뭐 천사들이겠죠? 네. 근데 이사야가 한탄이 일어나는 거예요. 천사들도 찬양하는데 자기도 피조물로서 하나님을 뵀으니까 하나님을 당연히 찬양해야 되는데 그가 자신의 죄 때문에 죽게 되었고 하나님을 배웠지 않습니까? 죽게 되었고 자신의 죄 때문에 찬양에 동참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탄식을 합니다. 그때 스랍이 부젓가락으로 제단에 핀 숯을 그 손에다가 놓고 가져와서 네, 이사야의 입술에 댑니다. 이게 무슨 사건입니까? 신약으로 넘어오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십자가 보혈에 우리가 손을 대어야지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이사야가 제단 숯불에 입을 대자 그의 죄가 사함을 받았습니다. 네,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데 이사야의 귀에 하나님의 탄식 소리가 들려옵니다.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누가 우리를 위하여 일할고. 저는 이 음성을 들었습니다. 저에게뿐만이 아니라 이 소리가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격동되시길 축복합니다. 이어서 이사야가 자신이 하나님을 위하여서 일하겠다고 손을 듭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하나님이 이사야를 보내시기로 작정을 하셨지만 이사야에게 당부하십니다. 그들이 네가 하나님 일을 한다고 해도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않을 거야. 알아듣거나 보지 못할 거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미 눈이 가려졌고 귀가 막혀져 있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깨끗함을 입었습니다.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복음을 우리 몸에 맡게 된 사명자라는 뜻입니다. 그 사명자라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인을 치셔서 우리 가운데 들어와 앉아 계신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 놀라운 복음은 성령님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러한 복인 것입니다.
이게 신령한 복입니다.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가 일일이 카운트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까지 자라나는 데는 예, 우리가 단계적으로 거쳐야 될 부분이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한꺼번에 하나님의 충만함에 우리가 다가갈 수 없습니다. 왜냐니까요. 그 하나님의 충만함은 너무나 너무나 대단한 것이어서 우리가 그것들을 다 감당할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즉 성화의 과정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네, 다만 사도 바울은 이 신령한 복을 우리가 언제 누려야 하느냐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언제 누려야 할까요? 신령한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더 필요한 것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더 필요한 것이 없으면은 신령한 복은 지금 바로 이 순간 우리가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그 복을 다 받고 누리는 삶으로 옮겨졌기 때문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입니다. 본디 진노의 자식에 불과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과 또 부활에 참여한 우리가 되었기 때문에 성령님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복을 지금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신령한 복을 지금 누리고 있습니까?
아니,
성령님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신령한 복을 온전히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니, 아니.
아멘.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요거 기억해 주세요. 성령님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신령한 복을 우리 모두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쁨의 삶과 죄를 이기는 능력 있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주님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